안녕하십니까. 지금 오늘 제가 시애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3일째죠? 3일째인가요? 예. 네, 3일째 같습니다. 어쨌든 여기가 오다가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. 뭐 지금 지갑도 잃어버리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돈 한 푼도 없이 지금 뭐 있어가지고 누구 돈 받아가지고 이제 겨우 해결하고 아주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만은 지금 어제 메드포드라는 데서 잠을 잤어요. 그런 다음에 메드포드까지 올 때도 경치가 굉장히 좋았는데 메드포드에서 이제 자고 나서 제가 감기가 조금 나서서 그런지 경치가 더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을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생방송을 켰습니다. 지금 근데 상황이 굉장히 열악합니다. 왜냐면 제가 뭐지 이거? 이거요. 이거 막대기 하는 거 있잖아요. 셀카봉? 셀카봉도 지금 이거 없고 그래가지고 아주 지금 제가 한 손으로 들고 지금 찍고 있는데 운전하다가 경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먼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5번 도로로 해가지고 남쪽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중인데 저 멀리 설산들이 저렇게 보여요. 이게 더 확대가 안 되나? 지금 요 설산들, 요 설산이 아주 지금 멋있게 지금 보이는데 요것이 너무 멋있어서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무리스럽게 열었습니다. 제가 한 손으로 이걸 들고 촬영을 하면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제가 지금 지갑도 잃어버리고 뭐 셀카봉도 잃어버리고 제가 원래 좀 정신이 없어서 이것저것 잘 잃어버리는 편입니다. 어쨌든 요거를 좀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요. 뭐 잘못하면 위험하니까 또 조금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산이 근데 너무 멋있어요. 그래서 조산 넘어갈 때까지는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넘어가면 아마 오레곤에서 이제 캘리포니아로 넘어갈 것 같아요. 다행히 차가 많진 않아서 뭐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그래도 출발합니다. 여러 가지 열악한 상황임을 좀 이해해 주시고, 그렇지만 이러한 멋있는 장면을 정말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. 요게 망원 렌즈로 땡겼으면 더 좋았을 건데, 거기까지는 지금 여러 가지로 곤란하고, 참으로 미국을 여행하면서 참 두 가지 생각이 들어요. 참으로 복받은 나라다. 두 번째, 이 엄청난 자연을 이 사람들이 어찌됐거나 개척을 해놨어요. 여기 도로를 보면 뻑하면 슬금슬금 올라가다 보면 1000m 넘어가요, 도로가. 그리고 아까는 보니까 그저께인가요? 귀가 먹먹하더라고요. 그래서 봤더니 1650m예요. 그 우리나라 설악산 높이 정도는 가볍게 그냥 올라갑니다. 이 도로를 만드는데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. 여기 저 도로 공사 중인가 봐요. 그래서 차가 좀 막히는 것 같아서 생방을 오래 지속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, 아, 이것도 뭐 나뒹굴어져 있네요. 하여튼 요 멋있는 산, 요 산은 아 정말, 근데 이게 제가 시애틀에서도 이런 그 시애틀은 그 탑에 이제 전망대에 올라갔더니 360도, 이야, 360도가에서 펼쳐지는 그 바다와 이 설산, 그 중에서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거보다 더 멋있는 그 설산이 펼쳐지는, 저렇게 공사를 계속하고 있는 이 미국의 위대함이 또 여기에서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이쪽에 그 호텔의 어메니티는 형편없어요. 아이, 완전히 불편해요. 우리나라가 그런 건 잘하는데, 아이, 변기도 개판이고, 이거 뭐 물론 뭐 내가 비싼 호텔을 안 묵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, 그래도 이 만드는 것을 기본적으로 보면 느끼는데, 튼튼하게는 만드는데, 아, 이 사람들 너무 투박해요. 무겁고. 이쪽으로 다시 한번 보시고, 이쪽 설산이야 뭐 좀 평범하죠? 이 설산이 아주 멋지죠? 이거는 줌으로 당겨서 확대해서 봐야 되는데 지금 당겨지질 않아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.
이번에 제가 몇 컷은 지금 비디오를 찍었거든요. 그거 시간이 되면 한번 편집을 해서 올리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<laughs> 제가 시간이 없네요. 에너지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될지 모르겠습니다. 말하자면 미국을 남북으로 종단을 하는 거거든요. 시애틀에서 원래는 샌디에고까지 가야 되는데 샌디에고까지는 안 가고 바로 그 애너하임이라고 로스앤젤레스 남부죠. 디즈니랜드 있는데 거기까지 가니까 거의 종단하는 거죠. 지난번에 제가 한 20년 전에 LA에 왔을 때 샌디에고는 가봤으니까 그때도 렌트해가지고 왔었는데 뭐 종단했다고 보면 되는 거죠. 뭐 하여튼 뭐 여기 워싱턴주, 그 다음에 오레곤, 그 다음에 조금 넘어가면 이제 캘리포니아로 넘어갈 거예요. 지난번에는 이제 캘리포니아는 캘리포니아 하나하나의 주만 해도 정말 복받은 주예요. 보면 가다 보면 뭐 지난번에 캘리포니아는 제가 그 유튜브 영상 굉장히 길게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실시간으로 한 거. 땅 파면 기름 나오고 뭐 그 요세미티 국립공원 하며 시에라네바다 산맥, 바다, 태평양 다 갖춘, 야, 어떤 나라는 바다에 면해 있지 않아서 참 몽고 같은 나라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우리나라는 또 이제 육지로 연결되는 데가 없으니까 엄청 답답하죠. 마치 일본처럼 섬나라. 그런데 이거는 뭐 어쨌든 남북 종단을 했습니다.
앞으로 한 10시간 정도 더 가면 이제 차를 반납해야 되는 애너하임까지 도착이 될 겁니다. 우리 직원들은 이미 한 사람은 애너하임에 도착해 있고 한 사람은 오늘쯤 한국에서 출발할 것 같네요. 또 미국에 있는 현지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한두 분 정도 합류를 해서 한 5명 정도가 이번 전시회에 참여를 할 것 같습니다. 요 직전에 있었던 그 싱가포르 전시회에서도 완전 대박 쳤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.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좋은 제품 전 세계에 퍼뜨릴 거고요. 비열하게 또 카피한 놈들 밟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좋은 거를 모방해서 본떠서 만드는 거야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그러나 우리 직원이었던 놈이 나가서 그거를 훔쳐가지고 우리 거를 카피해서 돈 벌어먹고, 우리 대리점 했던 놈이 카피를 해가지고 만들어서 돈 벌어먹고, 이런 비열한 행동은 힘 닿는 한 처단을 해야 마치겠습니다. 쭉 보시고 차를 세워서 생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는 거 보니까 view가 또 괜찮을 것 같네요. 맨 꼭대기 정상부에서 다시 한번 쭉 경치를 살펴드리고 그리고 끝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잘 찍히는지 모르겠네. 좀 이게 줌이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, 요거 이게 저 산 옆으로 가나 봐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지루하시더라도 좀 보시고 한 5분이면 갈 것 같으니까 보시죠. 여기에 폭포도 있나 봐요. 클래메스 폭포. 뭐 다 갖췄네요. 뭐. 그 뭐 산과 빙하와 계곡이 다 있으니 뭐. 야, 정말 다른 나라 갈 필요가 없는 거죠. 저 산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기까지는 좀 찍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산이 이름도 모르겠어요. 뭐 volcanic 뭐 어쩌고 화산인가? 화산이겠죠. 뭐.
산 골짝 골짝, 골짜기 뭐 예, 골짜기도 아니고 엄청난 협곡들, 이걸 지나서 길을 내느라고 그 사람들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. 이 전국토. 지갑 잃어버려가지고 돈 한 푼 없이 꼼짝없이 노숙자가 될 상황이었는데, 아, 그래도 제가 오죽하면 경찰서까지 갔습니다. 경찰도 해결을 못 해줘요. 네, 어쨌든 기적적으로 한 사람의 샤스타인가 봐요. 뭐 전화가 들어오나 봐요. 이것으로서 생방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공사 중이네요. 조심해야 되겠네요. 여기선 못 마치고 있고, 저쪽 길 넓어지는 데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.